오늘은 김관영 씨 수박하우스 포장에 나왔습니다. 이 수박 모종은 12월 20일 정식된 묘입니다. 저번에 1차 촬영을 하였습니다. 그때 침지 처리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제 심어놓고 10일 안에 근권 확보가 돼야지 그 수박 농사는 성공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10일이 됐습니다. 현재 수박 작황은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그것을 김관영 씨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관리를 어떻게 했는가, 현재 상황, 전반적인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수박 이게 상태가 어떻습니까? 10일 안에 근권 확보가 돼야 된다는데.
예, 아주 잘 됐어요.
예.
뿌리 확보도 잘 된 것 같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많이 드지요. 이렇게 보니까 다 거의 뭐 그냥 뭐 똑같은 것 같아요, 거의.
네네네.
예. 이게 생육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 지상부하고 지하부가 바란스가 어떤 것 같습니까?
네. 바란스가 맞기 때문에 지금 뭐 뿌리 확보도 잘 됐고, 예,
예. 확보가 됐고, 저기 벌써 이게 벌써 뿌리가 깊게 내려갔다는 얘기죠? 이게 잔뿌리가 많이 내려갔으니까 벌써 이런 식의 이제 어떤 이게 벌써 뿌리가 안 뽑히잖아요, 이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옆에 순이, 예, 뿌리 나오고, 예,
예. 예, 벌써 이렇게 나오고, 예? 예. 벌써 이렇게. 그리고 짝순도 안 나오고, 두 가지가 쭉쭉 나오고, 그죠? 두 순제비니까. 예.
아주 활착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잘 됐습니다. 그 요인이 뭡니까?
1차 심을 때 뭐 침지 처리한 효과도 있고, 그리고 수분 상태도 알맞는 것 같고, 지온 확보도 된 것 같고, 예, 묘가 충실하니까 뿌리가 이제 맞아요.
예. 하고, 또, 알맞는 것 같고, 그런 것 같고, 예. 예. 묘가 좋으니까. 그 묘농사, 밭농사라고 했죠? 틀림이 없죠?
예.
작년에 몇 개 떼었다 그랬죠?
작년에는 한 5, 60개 떼었죠.
예. 근데 올해 하나도 안 떼었으니까. 예.
올해는 한 포기도 안 떼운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현재 1차 성공했걸랑요. 예, 이제 지가 알아서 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거라도 이게 포기관조 한번 했다면서요?
이게 정식하고 10일, 오늘 어제 포기관조 줬는데, 페라리 리치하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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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왕.
프리양 아미노산제하고 섞어서 줬는데,
예, 그렇죠. 예. 예. 예.
페라리 리치는 500cc에 21말, 그리고 내내 또 프리왕도 500cc 21말 이렇게 섞어서 1창 관주 한번 해줬습니다.
500씩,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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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21말. 예. 예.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제 이 영양생장하고 생식생장이 병행해야 되는데, 사실 이 본잎이 한 7마리 정도 나가면은 이 암꽃 수꽃이 이제 다 화합하나가 되는 거걸랑요.
거의 됐다고 봐야죠.
예, 그렇죠? 됐다고 봐야죠.
예.
그래서 이때 이제 고온 관리하고 환기 안 시키면 어떻게 돼요?
그리고
암꽃이 많이 걸리죠.
걸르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 환기를 바란스도 안 맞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활착이 되면 뿌리가 좋으면은 냉해도 강해지죠.
걸르고 바란스가 안 맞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뿌리가 좋아야죠.
예.
그러니까 환기가 탁 다 시키니까 어때요? 화합이 잘 되니까 결국은 암꽃 형성이 잘 될 거 아니에요. 수꽃하고. 그 바란스가 맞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그게 균형성장이죠.
예, 예.
그래서 이럴 때부터 균형성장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앞으로 관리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무래도 겨울철이니까 뭐 일조량 조건도 안 좋고 그러니까 엽면 시비 한 서너 차례 한번 해줄 거고, 예, 예.
하고 일조가 부족이 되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상태 봐가면서 뭐 추비도 주게 생기면 조금씩 주야고, 아무래도 인산이 들어간 제품이 낫죠.
예, 예. 예. 인산질이 들어있는 게 좋겠죠. 예. 예, 그 나이고 같은 거, 그렇죠.
네네네.
예, 그런 거 조금씩 주시면 인산 자체가 뭐냐면 예, 빨리 발달.
뿌리 발달, 예.
그 다음에 암꽃이 좋아지죠.
네네.
예, 그래서 인산이 가장 많이 필요하죠. 어릴 때는.
그렇죠.
예.
예.
근데 사람들은 질소가 다 시킨다고. 그래서 초세만 세게 해놓고 나중에 딱 수박 덜어놓으면은 어때요? 이파리 가늘기 시작하죠. 그리고 암꽃도 조그만해져 가지고 수정도 안 되고.
네네.
그래서 인산이 이때부터 중요한 겁니다.
그 인산이 중요하다는 건 절실히 느끼고 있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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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온도 관리는 이제 지금 뭐 어떻게 좀 약간 좀 좋은 관리도 되겠죠. 이제 뿌리 잡았기 때문에.
이제 낮에는 이제 환기시키고, 예.
확 몇 시에 닫아요, 요즘에?
요즘에 3시 반 정도면은 덮기 시작하죠.
3시 반에? 예, 듣기 시작하네. 이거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일주일 정도 지나면 또 틀려지고, 제가 이제 1월 한 중순경에 또 찍을 거예요. 그때 되면 한 몇 마리 정도 나갈 것 같습니까?
네네네. 1월 중순이면은 거의 뭐 10마디 정도 나가죠.
얼마 정도? 예. 그때 이제 그러면 거의 그때 판가름 나겠네요. 그죠?
그렇죠.
그 수박이 몇 킬로 나갈 건지, 예? 이제 엽면 확보는 뿌리로 확보가 될 것 같으니까.
네네.
예.
<clears throat>
하여튼 그때 한번 더 찍도록 하고, 오늘은 두 번째 촬영하러 우리 김관영 씨 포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게 지금 한 7, 8마리 나온 것 같은데.
예, 예. 많이 나간 건 7마디, 뭐, 적게 나간 건 5마디 정도 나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지금 보통 이 수박은 이 마디가 이 정도 길이가 되면은 뿌리도 이 정도 나가야 되는데, 예, 비어 나가죠.
보통 비례해서 나가죠.
근데 이렇게 보시니까
예.
여기까지 내려왔죠.
예, 예.
그러면 이게 마디가 지금 한 30cm 밖에 안 되는, 3, 40cm 밖에 안 되는데 뿌리가 한 6, 70cm 내려갔죠.
음, 음. 아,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 정도 됐죠?
예, 예.
그러면 지상부보다 지하부 발달이 됐죠.
지하부가 발달. 예.
이러면 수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튼튼하게 뭐 잘 자라고 있다는 증거죠.
지가 알아서 크겠죠.
예.
요렇게 만들기에는 그런 관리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관리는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우선 토양 조건이 맞아야 되죠.
예. 그렇죠. 땅이 이렇게 부실부실하잖아요.
예,
그죠?
예, 예, 수분도 이제 적당하게 있고,
예, 이게 통기성이 좋다는 얘기예요. 예, 예. 수분도 적당하고. 근데 대부분 물리성이 떨어지면 그냥 굳어가지고 이렇게 팍 해놓는다고.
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습이 있으면서 이렇게 부실부실해야 뿌리가 이렇게 해서 산소 공급이 돼가지고 뿌리가 호흡을 해야 되잖아요.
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뿌리가 습을 찾아서 내려간다고, 이게.
음, 예, 예.
밑에 환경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환경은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전열선도 깔고 물주머니도 해서 온도도 잡혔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햇빛이 좋죠.
음,
예? 햇빛이 좋죠.
예, 빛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투광량이 좋으니까 이게 수박은 진짜 가장 햇빛 요도가 높은 작물이라고 보시면 맞아요.
빛을 많이 받아야 좋죠.
예, 예, 예. 이게 3중은 잘 안 커요, 수박이. 2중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야 수박이 잘 큽니다.
예,
왜냐하면 20% 정도 차단시키기 때문에 빛이.
음,
그래서 요즘에는 3중에서 2중으로 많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이제 그러면 그때 침지 처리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포기관주를 언제 하셨어요?
네. 심고 나서 10일, 예, 페라리리 리치하고, 프리왕하고, 아미노산제하고 같이, 예,
10일. 예. 그때 뭘로 하셨죠? 예, 예. 예, 그래. 아미노산제 그렇게 같이 하셨죠. 그리고 또 이제 한번 1차 관주를 또 한번 했죠. 살짝. 예? 예, 살짝 했죠.
살짝 했죠. 예, 다근발이하고, 프리왕하고, 나이거는 다음에 줄 계산을 하고, 예, 예, 한 일주일 후면은 아마 나이거 1차 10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다근발이, 프리왕, 나이거, 예. 그 다음에, 예, 예. 다음에 주려고? 예, 예, 예. 그래서 추세를 좀 올려야 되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이 정도 되면은 농사 70% 성공한 거예요. 음?
예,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수정만 잘 되면 이제 갈라가지고 이제 해서 이제 온도 관리 잘하면은 지가 알아서 큰, 예, 그때가 문제죠.
음, 그때가 문제죠.
예.
수정 이제 그때가 이제 마지막 고비인데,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이파리가 연녹색을 띠잖아요. 연녹색 띠잖아요. 여기서 좀 굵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가늘어야 된다고. 질소가 다 되면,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뭐냐면 이런 것이 보여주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16대 원소 있잖아요. 질소, 인산, 가래, 인산가, 인산 흡수가 많이 되고 있어요.
음, 음,
그다음에 칼슘이라든가 이런 미량 요소, 예.
예, 잎도 두껍고, 예,
잔뿌리에서 흡수하는 거걸랑이에요. 그래서 이런 잔뿌리 발달이 지금 바로 굵은 뿌리하고 잔뿌리의 비율이 맞다는 얘기입니다. 그 1차 순정리 한 거죠. 떡잎 잘 제거돼.
예, 예.
이게 떡잎 있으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떡잎 있으면 병이 많이 오죠.
병이 오죠. 예, 병이 오죠.
그러니까 이제 제거를 하고,
근데 떡잎도 일찍 제거하면 안 되죠.
그렇죠.
어느 정도 활착이 되고 난 다음에 해야죠.
예.
그래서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2차 순용이는 언제 할 겁니까?
2차는 앞으로 2월 한 초순경에 가면은 2차 이제 정리가 되겠죠.
2월 초순, 2차 순계. 그러면 이게 수정 날짜가 대략 이제,
한 2월 한 20일 넘으면 수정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때, 그러면 그때 되면 한 4봉과 한 23마디?
그 정도 나가겠죠.
그 정도 하겠죠. 그래야 연면적 확보가 되겠죠.
네.
예, 그러면 이제 한 4월 20일경에 수확이 가능하겠네. 그 정도.
그렇죠. 4월 20일, 뭐, 그 이후,
예. 예.
그 정도 되겠네요.
예. 하여튼, 일단은 이제 70% 농사가 끝났고, 이제 온도 관리만 잘해서, 해서 우리 구정 지나서 한번 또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예, 그때는 순이 많이 나가겠죠?
네. <clears throat> 그렇죠.
그때 이제 이런 뿌리가 과연 어느 정도의 연면적 확보를 되느냐.
아니, 음,
이게 뿌리로 이파리 확보해야 되겠죠?
당연하죠.
예, 근데 대부분 그게 안 되니까 급성 시들음이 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촬영을 해서 또 지속적으로 농가들한테 좀 도움이 되도록 영상을 촬영하도록 협조 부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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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